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응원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은 코로나19 검진 판정 아직 안 났는데 이찬원 너무 걱정되고 많이 울었습니다. 이찬원 가족과 통화까지입니다. 자세하게 들어봅시다. 영탁의 매니저에 따르면 영탁은 이찬원 코로나19 확진 소식을 듣고 눈물을 많이 흘렸다고 합니다. 현재 이찬원은 코로나19 확진 판정받은 후 즉시 자가격리에 들어갔으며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장민호랑 임영웅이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 영탁의 검사 판정 아직 안 나왔어요. 자택에서 자가격리된 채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영탁은 이찬원을 매우 걱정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장민호와 함께 이찬원을 부모님께 위로의 전화를 하셨습니다. 영탁은 장민호와 함께 이찬원 부모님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이찬원이 코로나19 확진 소식을 들었을 때 이찬원 부모님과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 어머니께서는 기절한 듯 눈물 터뜨리셨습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격리 문제로 인해 바로 이찬원에게 다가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영탁은 이찬원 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 전화를 걸어 이찬원을 정신적으로 응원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멤버들 사이 애정은 정말 소중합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가족과 팬들, 그리고 친밀한 멤버들이 응원해주면 곧 코로나 잘 이겨낼 것으로 믿습니다. 이찬원 힘내세요. 앞서 이찬원 코로나19 확진, 모든 접촉자 자가격리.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3일 이찬원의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는 이찬원이 이날 새벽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며 즉시 자가격리에 들어갔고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 이찬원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 역시 코로나19 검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일부는 이미 검사를 완료하고 자가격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소속사는 즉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충분히 안전한 상황이 확보될 때까지 방역당국의 지침을 따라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이라며 관리가 부족했던 점에 대해 매니지먼트 담당자로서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찬원은 현재 TV, 조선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등에 출연 중으로 지난 1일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했던 만큼 당일 녹화에 함께 출연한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과 전 스태프들에게 공지가 됐습니다. TV조선은 밀접 접촉자와 상관없이 전원 코로나19 검사 진행 및 자가격리에 들어갔다며 보건당국의 조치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